봐봐, 이거 방장 잘못이었어. 다 지금 파란 핑이지. 녹색 핑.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스 저개수.
만든 사람이 그게 약간 그런 게 있을 수 있어. 타가.
자, 어디 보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창고 유닛과 교환. 이건 뭐지? 마린 1단계. 이거 어디서 몬스터 나오는 거야?
나 게이트웨이가 어디 있어요?
게이트웨이.
온다.
어떻게 하는 거야?
게이트웨이가 어디 있어?
여기 각자 그 라인 나오는데 왼쪽 아래 게이트웨이 있잖아.
아, 이거 뭐 어떻게 그 다음에?
아, 얼마 입찰할지를 정하는 거네.
입찰가 초기화. 그니까 얼마 입찰할 건지 정하는 것 같은데. 아콘을 얼마에 입찰할 건지 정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개꿀.
뭐야, 누가 먼저 입찰했어?
어!
나 입찰 못했어.
뭐야? 아니 게임 룰에 고인데 누가 비매너로 지금 아콘 입찰했어? 누구야?
와, 뭐야? 뮤탈? 뮤탈 내가 입찰한다.
입찰 어떻게 하지?
얼마 하지? 어떻게 입찰해 근데?
오,
입찰
이거 dragoon이 10원, zealot이 100원.
아.
뭐냐 저거 high templar가 1원.
나 240원 입찰했다. 자신 있으면 들어와.
<laughs> 저 나갈래요. 저 나갈래요.
아, 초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망했다.
에이, 이겼대.
에이.
초홍님 알겠어요? 초홍님이랬다. 죄송. 알겠어요.
아, 잠깐만, 저거 연두색 누구야?
대충.
어, 초홍님이랑 나랑 고스트 같이 먹었는데?
오케이.
디오.
그 너 돈 똑같이 나서 그래.
야, 모두 10원씩 넣는 거 어때 우리?
어?
아, 절대 그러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네.
아, 저희 담합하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만약에 안 맞춘다는 사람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거든, 왼쪽 위에서.
네.
확인할 수 있는데 만약에 배신한다 하면은 나 10원 넣습니다.
넣는다.
dragoon 하나만 누르시면 돼요. dragoon 하나만.
나 1원 넣는데? 나 10원 더 넣으면 11원 되는데?
1원은 9번 넣어. 1원은 9번 넣어. 1원은 9번. 1원은 9번.
미안해.
아, 미친.
미안해. 내가 아니 내가 이미 1원을
와, 이걸
초기화가 있다니까.
이거 다 먹자. 이거 다 먹자.
여러분 이거 10원 넣죠. 10원. 네, 10원 넣죠.
그 닥템 나오면 초기화 돼. 닥템 나오면 초기화.
네, 10원 나와요. 10원. 10원으로 통일하죠. 10원으로.
오케이, 10원.
닥템?
네, 10원.
닥템이 뭐야?
다크 템플러, 다크 템플러.
나 dragoon 넣었는데? Dragoon 10원 아니야?
아, 이게 닥템 나오면 초기화 된다고, 초기화.
아, 뭐야, 뭐야!
빨간색 누구야?
아, 진짜.
지누 20원 넣었잖아. 지누.
아, 죄송해요. 저 두 번 눌렀나봐요. 죄송해요.
와, 이 쓰레기 새끼네 이거.
죄송해요.
와,
아, 죄송해요. 아, 저 두 번 눌렀나봐요. 실수로.
아, 연기톤이죠, 연기톤.
아,
누가 봐도 실수 아닌 것 같죠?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나 한 번 눌렀어야 되는데. 아,
10원 없이.
한 번 눌러라 했는데. 아, 두 번 눌렀네.
와, 11원 저 사람들.
11원 두 명인데?
가그랑 쫀득 12원. <laughs> 어우, 와우.
역시.
뭐 고스트 2단계밖에 안 되는데?
아, 안 먹어. 지금 녹색 누구야? 녹색 죽겠는데?
와, 20원에 21원 넣은 거 봐, 쓰레기들.
야, 쫀득아 좀 한다.
가그야, 너 좀 한다? 가그야?
오! 하단계?
야, 잠깐만, 이거 먹으면 개세겠다. 아, 올인해봅니다.
에이, 죽을 것 같아.
초봄님, 누가 이거 초봄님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구멍님.
야, 전재산 거래 막았다!
에이, 죽는다고.
아,
여러분 초봄님 좀 줘요. 초봄님 경매에서 초봄님 좀 놓아줘요. 초봄님 죽어요.
저 통수 개오지게 맞았다고.
야, 그냥 지금 dragoon 다 dragoon 하나씩 뽑죠. 그냥 dragoon 10원 10원. 나 dragoon 할 필요 없지. 그냥 high templar 뽑.
이거 먹어요. 입찰 안 할게요.
그냥 다 1원씩 해가지고 이런 다 같이 가자.
오케이, 다 같이 templar 눌러. 다 같이 T, 다 같이 T.
오케이, 입찰가에
입찰가에 입찰가에 입찰가에.
통수 맞아서 죽었잖아.
죽었잖아 벌써.
와, 진짜 양심 있게 넣으라는 대로만 넣었는데 이 사람이
아.
야, 누구냐?
야, 이거 진짜 솔직히 T 하자 이거.
와, 진짜 지누 쓰레기 아니야.
이거 T 한 번 더 합시다 여러분.
가그 쫀득 쓰레기야.
T 한 번만 더 합시다. T 한 번만, T 한 번만.
T 한 번만, T 한 번만. 진짜 이거 나 죽어, 나 죽어.
T 안 했을 것 같은데 누가?
아, 나도 죽어. 나 진짜 나 죽어.
야, 100원.
죄송한데. 100원 누구야? 100원 누구야? 개구멍! 100원 나왔어!
나도 나! 내 코가 석자야! 내 코가 석자라고! 내 코가 석자라고!
와, 100원을 넣어버렸네.
이거 100원에 꼬라.
와, 100원을 넣었네 이거를.
어, 많이 썼는데?
와, 이거 40원이나 주고 사네 이걸.
와.
제가 아콘 쓰고 있는데 아콘 쓰레기거든요.
어, 뮤탈 2단계. 나 뮤탈 모으고 있는데.
자,
100원 낼 거면 50초 여러분들.
아, 100원 안 넣었죠? 저거 뻥카죠? 뻥카예요 저거. 예.
이건 안 쓰는 게 나아. 이거는 1단계인데 뭐 2단계네.
<laughs> 99원 넣은 것 봐.
와!
100원 넣었으면 어쩌려고.
<laughs> 어, 무슨 생각으로 99원 넣었어?
와, 99원 눌렀네. 미친놈 아니야 저거.
와, 100원에
잠깐만, 나 죽는다! 안 돼! 아, 먹었었어야 됐어.
살았고.
<laughs> 아, 먹었었어야 됐어.
응?
자, 여러분들, 재밌게 합시다.
자, 재밌게 합시다.
야, 여러분들 근데 저희 매너 게임 하죠? 예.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매너 게임 합시다.
여러분 히드라 1단계 얼마 넣으실 거예요?
아, 그냥 다들 이런 식만 깔끔하게 넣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만 이런 식만.
야, 시작부터 설마 개사기 치겠어? 설마 시작부터 설마 사기 치겠어 진짜.
지금 쫀득님 말 흐린 거 보니까 한 3원 넣었다.
3원이요? 아이, 너무 낮게 보시는데? 저는 15원 넣었거든요?
<laughs>
뭐야?
나 16원 넣.
나밖에
와.
16원.
와!
어!
와, 누구야?
오!
와, 16원을 넣네.
와, 이거 누구야?
와.
와!
이 사람들 나만 1원 넣었잖아.
와!
와, 16원을 넣어버리네.
와, 16원을 넣네?
와, 상상도 하지 못했다 진짜.
아, 이게 이렇게 이런 차이로.
와.
와, 이거 16원을 넣네.
이거를.
미쳤다. 와.
안 하는 게 나. 히드라?
얘들아.
1단계?
아우, 이건
누가 이걸 사지?
1단계 이거.
누가 사, 이거?
히드라 누가 사?
아, 누가 사? 안 사지.
누가 사지 이걸?
누가
이거
아, 이거.
사냐 히드라를.
사면 손해지. 이거는 높게 보이면 손해지.
아, 굳이 살 필요 없죠? 여러분들 슬슬 이제 마린으로 웨이브 밀리기 시작하네요. 발키리가 조금 세네요.
안 사?
아, 고 사는 게 잘했죠?
아.
와, 23원, 4원 차이. 저분 아까부터 저한테 자꾸만 악감정이 치시네요, 저분. 네. 어? 위험하지도 않은데 지금.
아유, 안 사, 안 사.
아, 안 사. 돈도 많으니까 그냥 뭐 살짝 얹어봅니다.
아, 안 사, 안 사. 안 사요?
마린 정도면 살만해.
아, 저 돈 너무 많아가지고 저 지금 100원 박았으니까, 예, 탈 거면 타세요.
마린 정도면.
예.
네.
아,
100원 박았으니까요.
예, 고생하셨고요.
와!
다들 이제 마음 급해지죠 지금?
저번에! 왜 그러세요, 저한테?
이거 왜 이렇게 여러분들 빨리 날리세요? <laughs> 근데.
마음 급해지죠?
아, 저한테 왜 그러시냐고요, 조범님.
나 고인은 아닌데 자꾸 이렇게 되네. 아이, 근데 자꾸.
아, 다 됐어. 아, 죽겠는데?
이것도
잠깐만. 아, 나 죽는다.
50원 걸겠습니다. 뭐 드실 분들 50원에 드세요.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예.
나 죽는다. 야, 나 죽는다. 씨.
50원에 드세요. 예, 드실 분은 50원에 드세요.
야, 내가 먹어야 돼!
50원.
야, 나 내가 먹어야 돼 이거. 씨.
50원에 드세요.
어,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나 죽는다!
그가 죽였다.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여버려!
나 죽는다!
아, 돈 아끼다 가셨네요.
나 죽는다!
돈 아끼다가.
죽었다!
저 이거 150원 넣을 테니까 드실 분 150원 이상에 가져가세요.
야, 누가 4원으로 먹었어.
Yes.
네.
279원이요?
<laughs> 저기요!
이걸 279원에서?
여러분, 녹색 좀 살려주세요, 녹색.
녹색 뭔데요?
녹색 곧 죽거든요.
살려주세요! 이거 제가 먹어야 돼요, 이거!
<laughs> 이거 주자. 이거 주자. 이거 죽자.
저 60원 올렸습니다.
야, 제가 먹어야 돼요, 이거! 씨.
아, 드실 분 60원에 드세요. 저 진짜 60원 올렸거든요.
안 돼!
<laughs>
60원에 드세요. 예, 60원.
아, 불쌍해.
녹색 죽었는데?
아, 돈이 있어.
아, 고스트 3단계네요. 돈 제가 제일 많은데. 저 뭐 255원이면은 연준아 같이 먹을래?
아.
<laughs>
255원?
255원. 나 먹어도 되거든?
아, 몇 개, 몇 개, 빨리, 빨리.
255원.
255원, 255원이야, 255원.
아.
아, 140원.
<laughs>
안 돼, 안 돼.
오.
안 당하죠? 20원 정도 딱 넣은 것 봐, 이 와중에.
게이득 봤죠?
안 돼.
게이득 봤죠?
아, 뭐 이런 것만 나오지.
잠깐만, 나 죽겠는데? 사나요? 사나요? 사나요?
지누 좀 많다?
네, 먹어야 돼.
좀 많다, 지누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내가 보기엔 지금 초범님도 달린다. 초범님도 여기 달린다. 초범님 위험하거든?
<laughs> 이거 먹어야 돼, 나 이거.
네, 저
여기
이거 먹어야 돼.
돈이 너무 필요 없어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laughs> 초범님도 달린다, 이거.
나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 정도?
아,
와, 3원 차이로 이기네.
씨.
야, 이거 지누 간다, 지누 간다, 지누 간다.
아, 나 괜찮아, 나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새로운 유닛 나온다. 커세어 나온다, 커세어 나온다. 커세어 나온다.
저 70원 박았습니다. 드실 분 드셔보세요. 예, 저 70원 박았으니까 드실 분 드세요.
아, 죽었어. 아, 저거 못 먹어서.
70원은 안 되겠네요. 저 더 박습니다. 저 지금 돈이 돈 많은데 유닛이 없기 때문에.
가그야, 지금이야, 달려! 죽여!
달려?
한 번 못 잡으면 죽여!
달리라고?
한 번 못 잡으면 죽어.
나 졌어!
아, 이거 너가 먹었으면은 너도 위험한데, 내가 보기엔.
졌어! 230만 발 박았어. 미쳤어!
아,
나
수고했다, 가그야.
나
죽어!
잘 가고.
산다!
안 돼!
산다! 산다! 돈
죽는다!
가그야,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는.
다 박아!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올인해! 올인해, 올인해!
나 47!
올인해, 올인해!
아,
아이씨,
가그 가죠?
개꿀잼.
우리나라 내가 못 이긴단 말이야! 아!
아자!
아!
아, 개웃기네.
가그 가버렸죠?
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걸.
아, 개웃겨.
그것보다 낫지.